안녕하세요. 아, 오늘 많이 늦었죠? 주부가 되면은 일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집안일 다 끝내니까는 아홉 시예요. 그래도 마무리는 져야 하니까 이제 실은 어저께 피곤해서 그냥 잤어요. 자가지고 이렇게 완벽하게 지워지질 않았어요. 그러니까는 지우는 거를 조금 더 할게요. 눈이 너무 무서워서 지금, 음, 눈부터 지우려고요. 성모님은 성스러운 분이신데, 음, 요새 이 성모상 파는 거 보면요, 너무너무 못생겼어요. 성모님들이 다. 그러고 막 성의가 없고, 그래서 그런 거 보면 너무 속상해서 내가 막 고쳐주고 싶고 그런 마음이 막 들어요. 근데 이 성모님도 누군가의 성모님이었겠죠? 열심히 성모님 앞에서 기도도 많이 했을 거고, 힘들 때는 울면서 푸념도 많이 했을 거고. 저는, 어, 중학교 삼 학년 때 이제 천주교에서 세례를, 영세를 받았어요. 이제 세례명이 트리포니아였는데, 이제 천-, 천주교에서 영세를 받았는데도, 어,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 성당을 나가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안 나가게 됐어요. 왜냐하면 <laughs> 노는 게 좋으니까 주말에 놀아야지 성당 갈 시간이 없잖아요. 근데 근데 이제 교회를 나가게 되면서 이제 교회는 열심히 나가고 이제 저는 이제 기도도 열심히 하거든요. 전에는 안 했어요. 안 했는데 음, 그런 무슨 이제 계기가 생겨서 이제 열심히 기도하고, 그 얘기는 나중에 제가 간증 시간을 통해서 말씀드릴게요. 근데 이렇게 성모님 보고 있으면 너무너무 마음이 편안해져요. 근데 뭐 요새 뭐 천주교가 이단이라면서 막 이제 성모님은 성모님이 아니고 그 태양의 신 뭐 막 그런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그걸 그 듣고 있으면 성모님이 아닐 수도 있겠지만 외모, 외모적으로는 일단 성모님이 맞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clears throat> 성모님 가지고까지 뭐라 하는 거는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 별 심한 말도 하고, 그죠? 이건 지금 성모상으로 하는 거니까 뭐, 어, 이거 뭐야? 성, 성모상이네? 이거 나 천주교 안 다니는데? 어? 뭐야, 천주교 이단이라는데? 이걸 왜 해, 왜, 왜 봐 내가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성모상만 취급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 지금 이제 잠깐만 실례하겠습니다.
다 보시면요, 집에 복을 갖다 주고 돈을 많이 벌게 해준다는 부엉이잖아요. <laughs> 제가 부엉이를 굉장히 좋아해요. 저도 부엉이잖아요. 근데 청소를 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완전 와작이 났어요. 가지도 나무 다 부러지고 얘 이거 다 없어지고 꼬랑지도 없고 요렇게만 남은 거예요. 너무 속상했죠. 여러분들도 아끼시는 물건이 이렇게 되면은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버리지도 못하죠. 왜냐면 얘는 얘대로 그래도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 이렇게 두는 거죠. 어? 근데 얘도 복구시킬 수 있어요. 이제 좀 난이도가 얘는 조금 있겠죠? 왜냐하면은 이 몸을 저희가 만들어 가지고 꼬리까지 다 해서 어? 만들어 줘야 되기 때문에 시간도 오래 걸리고 난이도도 좀 있어요. 그래서 얘는 아마 한 진도가 한 여섯 번째나 되면은 얘 이렇게 됐을 때 이건 완전 붙일 수도 없잖아요. 다 조각이 나가지고 <laughs> 가루가 돼버렸거든요. 이 얘 소재가 그런 거야. 응? 마블이 그래요. 원래 이게 돌가루기 때문에 깨지면 이제 보시면 이것도 이제 저희가 제가 이것도 그릇 살리는 것도 수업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 유리 그릇 같은 경우는 보시면 이렇게 쫙, 쫙 갈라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갈라진 부분을 이제 잘 이렇게 이렇게 잘 맞춰갖고 여기를 이렇게 해서 일단 붙여주시면 돼요. 붙여주시면 너무 감쪽 같죠. 하지만 자세히 보면 이제 요, 요, 요게 깨진 자리가 보이니까 여기를 이제 제가 퍼티로, 퍼티라는 재료가 있어요. 에폭시 퍼티. 걔로 이제 메꿔줄 거예요. 메꿔가지고 이제 마르면 갈아서 이제 이 부분이랑 같이 만들어서 샌딩을 한 다음에 이제 이, 이 화이트 컬러의 물감으로 전체적으로 칠을 해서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또 유광 코팅제가 있어요. 그걸로 이제 하면은 얘는 솔직히 껌이죠. 너무 쉬워요. 이렇게 너무 쉬워. 근데 이제 이런 게 아니라 뭐 폴란드에서 사오신 그릇이라든 접시라든지 막 그 페르시안 접시라든지 완전 화려하고 막 여기 막 파랗고 막 빨갛게 돼 있는 거 있잖아요. 되게 비싸잖아요. 이제 그런 거를 깼다. 저도 주부지만 너무너무 아까울 것 같아요. 속상해서 울 것 같아요. 하지만 걔도 복원이 가능합니다. 이제 걔는 이제 약간의 음, 약간의 그 재능? <laughs> 그림을 잘 그리는 재능? 그런 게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어, 눈이 너무 안 지워져서 속이 상해요. 음. 눈을 지우고 음, 어, 신나로 지워도 안 지워지는 거 있잖아요. 이게 지금 어, 얼굴 색깔을 봤을 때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너무 오래되면은 이 착색이 되잖아요. 이 착색이 되면은 되게 안 지워져요. 사포질을 해도 그렇고 너무 오래 이 색, 이대로 이렇게 있었기 때문에 정말 안 지워져요. 그래서 아마 이 지우는 과정은 뭐 이렇게 봐, 보셔봤자 지루하고 그러니까는 음, 오늘은 짧게 여기까지만 하고요. 이제 내일은 진짜 예뻐지는 똥모님으로 이제 칼라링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내일 뵐게요. 비비안이었습니다. 제가 하는 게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굿나잇.